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아역 가수 빈예서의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의 특별 게스트로 초대받았다. 공식 방송 날짜는 아직 케이비에스 이에스에서 조율 중이지만 이미 촬영이 진행되었으며 그 과정은 매우 순조롭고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했다. 제작진에 따르면 촬영 현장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동료애가 넘치고 있었고 빈예서의 등장으로 모두가 그녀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빈예서는 비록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력을 쌓은 선배들인 박은숙과 혜은이에게 따뜻하게 맞이받았다. 그녀의 첫 발걸음부터 스태프와 아티스트들 모두 빈예서에게 호감을 느꼈고 그녀가 촬영장에 들어서자마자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스태프들은 빈예서의 보여준 전문성과 성숙한 태도에 크게 감명을 받았고 촬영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었다. 이날 촬영 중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빈예서의 즉흥적으로 준비한 두 곡의 트로트 공연이었다. 그녀는 오로지 자신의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가득 채웠고 그 깊은 감성과 힘있는 가창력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특히 악의 없이 오직 목소리로만 선사한 그녀의 공연은 박은숙과 혜은이를 포함한 모든 아티스트에게 특별한 선물과도 같았다. 빈예서는 자신의 트로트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했고 그 결과 공연이 끝난 후 혜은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빈예서의 목소리가 자신의 영혼을 치유했다고 전했다. 혜은이는 그녀의 노래를 듣는 순간 마치 모든 걱정과 어려움이 사라진 것 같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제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고 치유받는 기분이었습니다 라며 감격에 찬 목소리로 고백했다. 혜은이는 인터뷰에서 자신의 삶과 경력에서 겪었던 많은 어려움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삶의 무게와 빚이 때때로 나를 지치게 하지만 빈예서의 노래는 그 모든 걱정을 잠시 잊게 해주었다고 말하며 빈예서의 목소리에서 받은 위로와 치유의 순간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이 감동적인 공연은 단순한 촬영을 넘어선 깊은 정신적 경험을 안겨주는 순간이었다. 빈예서는 혜은이의 이야기를 들은 후 주저하지 않고 그녀를 따뜻하게 안았다. 이 장면은 빈예서의 단순히 후배 아티스트로서만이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으로 그려졌다. 그녀는 혜은이를 부드럽게 위로하며 선배님이 힘든 시간을 극복하고 삶에서 더 많은 기쁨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그날 촬영장에서만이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으로 보였다. 그녀는 단순한 아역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남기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세대 대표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